가정 전문가인 제임스 답슨 박사는 그의 저서 Dare to Discipline, 자녀 훈련시키기 위해서 좋은 아버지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만들어진다고 말하면서 좋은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 아버지가 염두에 두어야 할 세 가지 사항을 제안했습니다. 그 첫째는 자녀들은 종종 자기 아버지의 발자취를 따라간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주로 어머니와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아버지의 태도와 행동이 자녀들에게 본보기가 됩니다. 아버지가 기억할 첫째는 자녀는 아버지의 발자취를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자녀들을 돕기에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일은 아이들 어머니, 즉 아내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자로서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남자로서 아내와 깊은 사랑의 관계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것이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선물이 됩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아버지는 자녀와 함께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자녀와 함께 가지는 시간을 마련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자기 아버지와 좋은 관계를 가지지 못한 사람이라도 자기 자녀와는 좋은 관계를 가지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좋은 아버지가 되려면 좋은 모델이 있어야 하는데 가장 좋은 모델이 누구입니까? 그 모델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에 있어서 완전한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사랑하셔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계속해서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격을 갖출 때까지 기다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십니다. 그러기에 그의 자녀들을 징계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에도 불구하고 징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에 징계하십니다. 신명기 팔 장 오 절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그러면 아버지가 자녀를 가르칠 때 무슨 기준으로 가르칩니까? 징계할 때 무슨 기준으로 징계합니까? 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버지의 기준이 아니라, 아버지의 인생 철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버지 자신이 신앙적인 가치관을 확고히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아니, 그 신앙의 가치를 자녀에게 몸소 보여주어야 합니다.
오늘 보면 다니엘서 육 장에 보면 파사나라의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세 명의 총리 중에 하나로 임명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했다고 했습니다. 마음이 민첩했다는 말을 킹 제임스 번역에 보면 다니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어, 뛰어난 영이 다니엘 안에 있어서 excellent spirit이 있어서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이 세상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은 신앙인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가진 신앙인은 성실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바르게 일하기 때문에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니엘은 많은 사람들의 시기와 공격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다니엘을 공격하기 위한 법이 제정되었습니다. 그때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신앙적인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그는 기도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그의 신앙을 위해서 담대하게 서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신앙인을 기억하시고 구원하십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사자굴에서 구원을 얻었습니다. 믿음은 구원으로 이어집니다. 다니엘은 구덩이에서 구출되었습니다. 우리도 죄의 깊고 어두운 구덩이에 던져진 자들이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불순종할 때 우리는 죄 가운데 살게 됩니다. 죄는 영적인 죽음으로 이어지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죽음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주님을 우리 마음에 영접할 때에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이 신앙만큼은 반드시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어주어야 합니다. 저는 기도운동이 우리 교회뿐 아니라 수많은 한국교회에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가 끝나기 전에 한국교회의 회개와 회복의 기도운동이 일어나서 이 땅의 영적 부흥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